안녕.
안녕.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 2시간, 3시간 지난 것 같은데 한 4시간 지났나? 근데 여러분들은 저희가 바로 온 것처럼 순간이동한 것처럼 보이시죠? 꽤나 힘들었다는 점. 더웠습니다, 많이. 지금 앞에 보시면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보이죠? 그렇군. 자, 건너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가서 음식을 좀 샀다가, 아니, 일단 이마트 트레이더스 좀 있다가 날씨가 조금, 해가 조금 저물면, 배고파.
응. 좀 배고프다.
해가 조금 저물면 그때 먹을 건데, 저희가 먹은 거라곤 삼겹살 김밥 앞에 보셨던 먹방들이 전부기 때문에 좀 많이 배가 고프네요.
배고프다.
배고파. <laughs> 귀여워. 이마트 트레이더스 입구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별로 안 시원한데? 시원하다. 아, 너무나 시원하군요.
아, 저기야, 우리 카트 모자.
그러자. 저희는 카트기를 몰겠습니다. 자, 여자친구가 카트기를 몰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 음식 코너로 내려가 볼게요. 오늘 같이 장 보는 게 저희는 버킷리스트였는데, 저 작게나마 성공하는 느낌?
와, 자기야, 저기도 키위 있다.
오, 키위. 치즈코너를 좋아하는군요. 국룰이긴 하시. 가자. 감사합니다. 이게 일요일이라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아,
자, 초밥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이건 19,000원. 19,800원. 19,900원. 이건 29,000원. 27,900원. 먹어, 자기야.
안녕. 안녕.
안녕. 저희는 좋은 자리, 좀 그늘 자리에 선택해서 돗자리 피고 앉았습니다.
앉았어요. 근데 돗자리가 너무 작아가지고.
맞아요. 정말 아기자기하네요. 일단은 저희는 초밥을 나랑 진짜 크다 근데 40개입니다.
짠.
<laughs>
썸네일.
썸네일각.
짠.
오, 썸네일각 좋아. 아이고야, 다 뒤집어졌네? 괜찮나? 이거만 뒤집어졌어.
짠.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
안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친구는 스파클링 사과, 저는 웰치스.
짠.
이거는 쓰레기는 다 여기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연어.
이거 떨어졌어.
이거 봐. 얘가 방금 그거 돼가지고. 이게 여름이라 빨리 그거 될 수 있어서 연어 좀 기대돼. 여자친구부터. 아, 어때? 괜찮아?
응.
아, 나 연어를 내가 별로 안 좋아해. 맛없어.
남소 혼자 화보 찍어요.
아, 배경이 예쁘네. 나 이거 먹어주면 안 돼?
뭐 한 거야, 제가?
어? 포즈. 먹어주면 안 돼?
여기 저기 봐줘.
아니, 나 분명히 들어. 어, 개구리! 어, 간다.
개구리?
아씨, 들어갔다. 아씨. 아, 들어갔다. 아씨. 저 안으로 들어갔어. 아씨. 아니, 내가 이렇게 여기 툭 쳤거든. 그 여기 나왔어, 여기로. 걔네가 이렇게 하니까 절로 가더라고. 내 다리 뻗어서 저로 보는 거야. 무당개구리 같은데, 무당개구리. 위에 그 색깔 여러 가지 있잖아. 검은색하고 초록색. 가방은.
안녕.
안녕하세요. 초밥 다 먹고 치우고 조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지금 날씨가 딱 피크닉하기 좋은, 선선하면서 시원하게. 맞지? 오늘 손 높은.
자다가 와가지고 30분
맞아요. 한 30분 정도 잤어.
잠이 아직 덜 깨가지고요.
맞아요. 지금 여자친구는 방금 일어나자마자 한 5분도 안 돼서 지금 촬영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피곤하지. 아, 이거 뭐 다 먹고.
안녕.
안녕. 저희는 좀 놀고 내가 들까? 저희는
한 20분이나 30분 정도 고양이랑 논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러고 좀 돌아다니다가 이제 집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길고양이였던 것 같은데 제 무릎에 앉아가지고 아유 귀여웠어요.
사진 보여드릴까요? 사진 첨부 띵! 보셨나요?
보고 오셨어요? 귀엽죠?
귀엽죠? 저희는 오늘은 좀 많은 걸 했죠. 남포동도 가고 피크닉도 하고 되게 재밌었는데 오늘 재밌었나요? <laughs> 오늘의 브이로그는 어두컴컴하게 시작할 땐 아침이었는데
너의 지쳐 사람들 모든 노래 가사가 얘기가 있어서 죽도록 불렀어.
멈춰 멈춰. 여기 고양이 있다.
다행이다.
아니 이거 끝내고 가자. 얘 더 큰데 자기야? 뭐 이게 왜 이렇게 커? 얘는 사람 무서워하네.
얘는 사람 무서워.
경계를 하네. 아무튼 브이로그 시작할 때 완전 아침이었는데 이렇게 완전 어두컴컴해졌죠? 오늘 좀 뜻깊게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남고의 라이프였습니다.
안녕.
안녕.